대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면 잠시 집중해주세요. 대구에서 아르바이트하는 청년을 위한 사업 알고 계시나요? 대구시에서 시행 중인 대구청년 알바 돌봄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 왜 시작하게 되었을까? 그래프를 보시면 2015년 이래로 전체 취업자 수는 꾸준하게 유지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실제 취업자들의 주당 근무 시간을 따져보면 36시간 이상 취업자는 점차 하락하고 있는 반면 36시간 미만 취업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수치상으로 20년 11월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년 동월 대비 36시간 이상 취업자는 약 115만 4천 명이 감소하였으며 36시간 미만 취업자는 약 69만 2천 명이 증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36시간이 뭐길래 매년 매월 정부에서는 통계자료를 발표할까요? 36시간은 어느 정도 노동소득을 보장하는 비교적 안정된 일자리의 기본이 되는 시간입니다. 36시간 미만의 취업자를 단시간 근로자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단시간 근로자의 증가는 정규직과 같은 안정적인 일자리의 취업자는 줄어들고 아르바이트 등의 불안정한 단기 일자리가 양산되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모든 사람들의 첫 일자리가 안정적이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르바이트, 현장 실습, 인턴, 계약직 등으로 사회에 첫 발을 내딛고 일 경험을 겪게 됩니다. 특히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청소년과 청년들은 이러한 36시간 미만 단시간 일자리에 가장 쉽게 노출됩니다. 실제 이들은 아르바이트와 같은 단기 일자리 현장에서 10명 중 4명꼴로 임금 체불, 최저임금보다 낮은 급여, 수당 없는 연장근무 등의 사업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아르바이트에 대한 낮은 사회인식으로 인해 일자리의 질은 더욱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하여 대구시에서는 아르바이트 청년들의 노동 권리를 보호하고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알바 돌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은 아르바이트 청년들을 위해 교육과 권리구제를 지원합니다. 교육사업은 지역 내 대학의 학점 연계 강의를 통해 노동법 강의를 하고 있으며 연 1회 3개월간의 커리큘럼으로 노무사와 함께하는 노동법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권리구제 사업은 동성로나 대학 캠퍼스에서 부스를 설치하여 찾아가는 거리 노동상담을 통해 무료로 노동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청년유니온 카카오톡 채널과 대구청년유니온 노동상담소 오픈 채팅방에는 대구청년유니온 자문 노무사들이 항시 대기하고 있어 실시간으로 온라인 노동상담을 제공합니다. 대구청년 알바 돌봄 사업은 사업주를 위한 교육과 청년 알바 응원가게 선정을 통한 홍보를 지원합니다. 교육사업은 사업주들의 신청을 받아 찾아가는 기본 노동법규 및 노동인권 강의를 제공하고 있으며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홍보 및 인식 개선 사업은 노동법규가 잘 지켜지고 아르바이트 청년과 사업주가 상생하는 대구 청년 알바 응원 가게를 매년 선정하여 사업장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은 알바 돌봄 서포터즈단과 함께 만들어가는 청년 알바 돌봄 주간 축제 개최, 지역의 전문가들의 강연을 듣고 소통할 수 있는 토크 콘서트 기획, 노동상담 사례집 발간, 아르바이트 청년 실태 조사 등의 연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교육, 축제 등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을 기억해놨다가 필요할 때 꼭 이용하고 도움받으세요. 아르바이트 청년들의 노동인권을 지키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청년, 사업주, 시민 모두의 힘이 필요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상생 일터를 만들기 위해 대구 청년 알바 돌봄 사업이 함께합니다.